여기는 부산 국제 여객선 터미널입니다. 아침 여덟 시 사십 분, 아홉 시 십 분 대마도 가는 여행객들입니다. 엄청나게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모이기 시작합니다. 오고 있네요. 사람들이. 아, 참. 엄청납니다. 응? 대마도가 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나. 이야, 참. 가이드. 어. 좀 더 대마도. 어. 대마도 가실 분들. 그리고 이, 어, 안내를 해주고 있네요. 몇, 대마도 치고, 대마도 가이드분들이 한 이십 명 이상이 지금 대합실에서 안내를 해주고 있네요. 아침에 대마도 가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사람이 일 많습니다.